원장님 감사합니다. 저는 등산이라고 하는 건 상상도 못했습니다. 위가 없는 놈이 무슨 등산을 해. 이런 패배감 때문에 집에서 매일 테레비 채널과 싸우고, 제가 물을 못 마십니다. 한 번에 마시면 요 가슴에 와서 맥혀 있는 것 같고, 또 의사 말이 액체를 마시면 음식물을 확 쓸어내리기 때문에 금방 허기가 진다고. 그래서 그걸 못 먹는 줄 알았어요. 근데 여기 오니까 막걸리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물을 먹어야 돼. 물을 마셔보니까 먹을 수가 있더라고요. 근데 등산은 또 용기가 안 나. 근데 원장님께서 그 바쁘신 시간에 저를 데리고 저 갈래길, 그 이정표가 있는 데까지 저를 첫날 데리고 가주셨습니다. 그때 갔다 온 거리가 한 오천여 보 되더라고요. 불구하고 저를 데리고 등산 그 긴 코스를 다 매일 해주십니다. 그래서 만 칠천 보를 걸었습니다. 근데 여기 와가지고 세 끼밖에 안 주시니까, 그것도 딱딱한 현미밥이니까 집에서 그렇게 부들부들하게 해준 밥도 질기고 맛이 없었는데, 솔직히 여기서 첫 번 제 입에 떠넣는 밥은 정말 힘들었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. 근데 세 끼밖에 안 주니까 그 사이 시간이 얼마나 깁니까? 배가 고픕니다. 투정할 사람이 없습니다. 누구 보고 합니까? 그때 집사람 생각이 참 불현듯이 나더라고요. 아, 집에서 내가 참 많이 잘못했구나. 정말 뉘우치면서 사랑한다고 하는 말을 옆에 있으면 열 번, 백 번 하고 싶은데 거리가 있어서 카톡으로 하려니까 좀 간지러워. 그래서 이, 삼 일을 못하다가 카톡으로 용기를 내서 나 당신 없으면 못 살겠어. 그랬더니 집사람이 뭐라고 답장이 왔냐. 당신은 내 반쪽이야. 흑흑.